그래서 나는 위에 올라와서 한다고 여기다가 펼 데가 없으니까. 알아듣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 여러분이 너무 잘 알아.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은, 자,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뭐라 그랬어요? 더욱 지킬 만한 것보다 뭐를 지켜라?
내 마음을 지키라.
네 마음을 지켜라.
아멘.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을 지킵니까? 어? 저는 우리 교회에 이 설계도를 성령 받고 나서 설계도를 그려서 하나님의 손으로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줘서 그를 그려놓고 사십 년이 넘었어도 누구에게도 말을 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매 그를 주보에다 실리니까 다 놀라서 기절을 하는 것이야. 성전을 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지 모르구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라고 하니까 설계도를 손에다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주는데 참 멋있게 그려서 주더라고요.
아멘.
그것을 아직까지도 입을 봉해고 그리고 때가 되매 그것을 주보에다 실을 때 다 놀라서 기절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게 이렇게 나오냐고. 나는 사십 년 전에 이거를 이렇게 그려서 주셨어. 성령의 충만함을 부여받고 눈이 열어져서 설계도를 그려줬는데 내 대에 이거를 못하면 어? 누가 해야 돼요? 후계자가 해야 되고 또 후계자가 못하면은 누가 해야 돼? 그 다음에 후계자가 하는, 내 대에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신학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국제신학교나 학술원이나 우리 그 학장님이 계시고 또 총장님도 계시고 또 교수님들도 다 있지만은, 자, 여러분들이 이십일 세기를 달려가는 저나 여러분들이 또 우리 학장님 못한 거 그 다음에 계속 우리는 이 국제신학교와 학술원이 계속 계속 이어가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아멘. 네.
아멘.
아무리 인심이 바뀌어도 물이나 좀 갖다 주면 좋겠구만. 입이 말라서
물, 물 좀 갖다 드려요.
물, 물.
컵에다 물 좀 갖다 드려요.
컵에다가, 큰 컵에다가, 회장님.
컵에다 미지근한 물로 갖다 드려요.
예. 아, 어, 역시 우리 자 박수. 아, 역시 한경수 목사님 최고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축복을 많이 받을 거예요. 젊었을 때는 아무리 말을 많이 해도 목이 안 말리는데 나이를 먹으니까 물이 치게야 돼. 이 다음에 나이 먹으면 여러분, 나도 우리 어머니가 물을 갖고 다니냐고, 내 물을 갖고 다니냐고 투덜거리는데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입이 말리니까 목구멍이 말려버리니까 물을 치게야 돼요.
아멘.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자, 그래서 더욱 지킬 만한 거는 네 마음을 지켜라. 마음이 흠뻑 빠지면 못 써.
믿음에 견고히 서야지.
아멘.
그리고 뭐가 내 내공에 채워져 있어야 돼요?
말씀.
소원회장님 말씀이 내 이 마음속에 지성소가 있어.
아멘.
그러면 이 지성소 속에 말씀이 채워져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국제신학교에 와서 어, 모든 것을 배우는 여러분들이 훌륭한 교수님들이 연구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르치는데 그것이 지금은 잘 몰라요. 그러나 나중에 내가 목회 현장 속에 들어가 보면은 그 말씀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내가 거기서 기도를 하면서 하늘의 비밀을 알고 하늘의 계시를 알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을 통해서 언어가 선포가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능력 있는 언어의 영성 이렇게 제목을 제가 잡아봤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충만한 영을 부여받지 못하면 내 생각대로 움직입니다. 육적인 말씀으로만 움직이고, 그러나 내가 성령의 충만한 영을 부여받으면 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내공에 채워질 것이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어를 선포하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 능력 있는 언어입니다. 영성이고요.
아멘.
그래서 한 사람의 언어는 곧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교수님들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멘.
우리 학장님, 총회장님 얼마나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이, 이곳까지 와서 나도 아침에 일찌감치 나서서 여기 가서 또 저녁 여섯 시 가서부터 또 어, 서천 가서 뭘 해야 돼요?
아멘. 집회.
집회를 해야 돼요. 어? 그래도 내가 채플 예배고 뭐고 안 해도 가서 나 은혜 받으러 갈 거니까 가깝다고 그리고 어? 학장님께서 설교, 채플 예배 설교 좀 잠깐 해주실까 말이에요. 그러겠다고 그러고 왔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강원사람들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멘.
그래서 한 사람의 언어가 뭐라 그랬어요? 그, 곧 그 사람의 인생이야.
아멘.
아멘.
언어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 현실을 이뤄가는 창조주의 힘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교수님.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라 그러면 해야 되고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돼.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의 말에 대해서 말의 힘, 그 다음에 혀의 권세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우리 교수님들이나 또 우리 모두가 목회자로서 강대상에서도 마찬가지고 가르치는 사명이에요.
아멘.
분명히 교수님들도 가르쳐줘야 되고 목회자들도 분명히 가르쳐줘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은 내가 확신 있는 말씀을 가르쳐야지 확신 없는 말씀을 가르치면은 튑니다.
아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을 선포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의 힘, 세상 말 많이 해서 영적인 힘을 갖지 못하지 말고 성령의 힘, 성령의 능력, 할렐루야.
아멘.
이게 바로 하늘의 능력입니다.
아멘.
언어의 능력이고요. 이게 바로 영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날마다 어? 사용하는 말에 엄청난 힘과 권세가 있는데 이 힘과 권세가 있는 거를 우리는 모르고 목회자들부터 시작해서 평신도 이르기까지 교회하면 쓸데없는 세상 얘기를 많이 하면 누가 제일 좋아해?
마귀.
그렇지, 할렐루야. 어? 나는 우리 교회에서도 세상을 못하게 어? 어둠의 세력은 영이기 때문에 어느 틈을 타서 들어올지도 아무도 모른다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영도 성령 영도 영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분별하는 영을 어디에서 나와요? 말씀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내 내공에 채워져 있으면 분별하는 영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을 하면 될까 안 해도 될까 성령이 나를 터치한다 이 말입니다. 알아듣죠?
아멘.
예, 그래서 말에 엄청난 힘과 권세가 있어.
아멘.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뭐라 그랬어요? 영접하는 자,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권세를 줬지요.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뭘 줬어요?
아멘.
성령 충만 권능을 줬잖아요.
아멘.
내 안에 권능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권세를 부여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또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의 힘, 말씀의 힘, 혀의 권세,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대로 말입니다. 어? 나는 여러분들이 목회자로서 지금 또 배워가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입을 야고보서의 말씀은 말을 그냥 쓰잘데없는 소리 많이 하는 입을 자발 못하라고 했어요. 자발. 우리 딸이 하루 종일 같이 집에 있어도 엄마는 어떻게 말을 안 하고 사냐 그래.
아멘.
나는 딸과 같이 이렇게 사는데 일주일에 보름을 우리 집 와서 살아, 한 달에. 나가도 못 가서 보름이 있고 그랬는데 말을 잘 안 해요, 제가. 묻는 말만 딱딱하지. 그리고 세상 말 쓰잘데없는 소리 하지 마. 들어앉아서 성경이야. 아주 그냥 고, 고학 공부하는 것보다 힘들어, 더 힘들어. 들어앉아서 성경을 계속 읽지, 기도하지. 때 되면 밥 먹으러 나오라면 밥이나 먹고 또 들어가라지. 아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떻게 엄마는 말 안 하고 사냐고. 나 이러고 살아. 평생 나 이러고 살아와. 어? 근데 강대상에 올라가면 설교를 해요.
아멘.
어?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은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그의 상당한 복을 받게 된다고 가르쳐 주고 있어요.
아멘.
교수님 그래 안 그래? 어?
아멘.
즉 말은 우리에게 즐거움과 복과 생명을 가, 가져다 줄 수도 있지만 동시에 포악함과 멸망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알아듣죠?
아멘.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신중하게 생각해라요. 생명을 살리는 말, 복된 말을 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생명의 말씀이 생명을 던져서 갇히고 눌리고 포로된 영혼들을 살리는 일이야. 그리고 어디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우리는 이끌어가는 희생. 지금 사순절 기간이야.
아멘.
사순절 기간이냐면은 저는 어느 책을 보다가 그런 책을 봤어요. 십자가를 그려놨는데 팔이 없어요. 양쪽에. 양쪽에 팔이 없어요. 그리고 이것만 써 있습니다. 내가 그걸 보면서 그래도 저분은 그 몸을 끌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참 훌륭하다. 우리는 발도 다 있고 다 있는데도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 이런 말입니다. 참 양쪽 팔이 없어도 십자가를 자랑하는 그 모습이 훌륭하다 이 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말할 때마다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
아멘.
생명을 살리는 하늘의 권세, 하늘의 말이 정말 나에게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서 역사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의 생명을 살리는 그런 선포 있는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항상 살리는 역할, 정말 복된 말, 축복의 말 하셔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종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영성은 언어로 표현되고 언어는 사고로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를 항상 우리는 얘기를 했잖아요. 영생의 열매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입니다.
아멘.
그래서 언어로 삶을 열매를 맺히는 것이에요.
아멘.
어? 내가 기분 나쁘다고 이러고 저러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에 우리나라의 말이 그랬잖아요. 참을 자 세요. 나는 항상 인내하면서 살아. 참고 참고 혓바닥 혀가 아주 그냥 어금니가 까지 그냥 붙들도록 참아. 아니 참아. 그걸 왜 모르겠어요? 왜 모르겠냐? 옛날에 나를 가르쳐줬던 목사님께서 내 어금니를 봐라. 왜요? 그랬더니 내 어금니가 다 문드러졌다. 얼마나 참았고 참았으면 내가 목회길을 갈 때 날마다 그 목사님한테 강의 새벽마다 앞에 나와서 축복기도를 받았어. 나는 이걸 감당하지 못하니까 우리 목사님 다 드리라고. 나 이 길 안 간다고. 나 이 길 안 갈 테니까 우리 목사님 다 드리세요. 나는 눈이 열어진 것도 싫고 귀가 열어진 것도 싫고 다 싫어요. 그냥 목회길 가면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왜?
어릴 때부터 그 밑에 밑대감 있는 집안에서 태어나면서 아니 목회자 집에 가보면 날마다 애만 나누지 먹을 것도 없고 나 어릴 때부터 그걸 보고 살았어. 어? 그러니 내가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가려니까 지금 굶어 죽게 생겨서 제가 사업해서 돈 벌어서 잘 먹고 잘 살아서 좋겠더만. 그런데 주께서는 당신의 종으로 세웠으니까 꼼짝 딸싹도 못하는 거지. 어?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나의 언어를 통해서 나의 삶에 어떤 열매를 맺히고 가는가. 어차피 사명의 길, 소명의 길을 우리는 갑니다. 어? 말씀을 통해는 가 교수님들이나 말씀을 받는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확신 있는 말씀을 선포해야 되고 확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영혼을 살리는데 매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숙한 사람은 자신의 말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야. 어? 깨끗한 입술과 진실한 혀는 경건한 영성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충만해서 영성이 있다, 영성이 있다 했지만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 요약해서 이렇게 전하지만 과연 나는 깨끗한 입술을 갖고 있는가? 깨끗한 언어를 갖고 있는가? 진실한 혀를 갖고 있는가? 경건의 모양은 있어도 경건이 없어. 과연 나는 경건의 영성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가? 깊이 생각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같이 적급한 언어의 홍수 속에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언어의 회복의 치유 집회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언어의 이 축복을 통해서 다시 회복의 역사가 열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숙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거룩한 언어의 영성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는 책임이 저나 여러분에게 의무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말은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고 사랑과 나눔과 섬김의 마음을 담긴 말을 통해서 오늘도 복되고 말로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말을 많이 하는 저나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끝이 아니지. 잘했죠? 예 앞에서 해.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멘.
능력과 언어, 아버지 영성의 복을 아버지 우리 신학교 위에, 국제신학교 학생을 위해 하나님 교수님들이 선포하는 모든 가르침 속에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날 수 있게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영생의 열매를 맺고 아버지 전도의 열매를 맺고 말씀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국제 신학교와 학술원이 날로 날로 학생들이 증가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나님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 곳곳에 복리가 세워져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뤄가는 그런 역사가 임하게 물권, 인권, 신권, 언권 아버지 부어주셔서 날로 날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교수님들이 더 증가돼서 이곳저곳 다니며 바른 교육, 바른 복음 전하는 역사가 임하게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아주 귀한 말씀을 예, 받았습니다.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 예, 참 예, 우리 교정들은 예, 사석에서도 예, 막 농담하고 세상 그런 언어를 써서는 안 되죠. 항상 예, 반말은 누가 들어요? 반말은 주가 듣잖아요.
반말은 쥐가 듣고 낮에 낱말은 새가 됩니다.
낮에는 새가 들어요. 새가 들어요. 예, 근데 우리 하나님 성령님은 예, 복된 말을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자꾸 우리가 예, 음담패설 세상에 안 좋은 것을 자꾸 얘기하다 보면은 영이 흐려진다고 하잖아요. 증경총회장님의 기도를 사시는 분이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
예. 지금도 뭐 천하무적.